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샤오미 써뉴오 스마트 비주얼 구강 세정기는 정말 혁신적이에요. 500W HD 내시경 기능 덕분에 치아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어요. 무선으로 편리하고 IPX7 방수 등급 덕분에 물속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앱 제어로 자신만의 세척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사용 후 입안이 상쾌해지는 느낌은 정말 최고. 개인적으로 구강관리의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청결한 미소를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겨울철 필수템 샤오미 겨울 보온 장갑을 소개할게요. 이 장갑은 방수와 방풍 기능이 뛰어나서 야외 스포츠를 즐길 때도 걱정 없어요. 사이클링이나 스키를 할 때 손가락 터치 스크린 기능 덕분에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답니다. 따뜻함은 기본, 스타일도 놓치지 않은 멋스러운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되어 누구나 착용하기 좋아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샤오미 림프텍 스마트 침수 센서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물이 새는 것을 실시간으로 감지해줘서 집안의 안전을 지켜주는 느낌이랄까요? 미홈 앱과 연결되어 언제 어디서든 모니터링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인테리어에 방해가 되지 않아요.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 물의 위험을 미리 경고해주니 이제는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추천드립니다.